오늘 저녁 예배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납된 예배를 드리도록 예배에 집중하시면서 예배에 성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그 금요 찬양단 이렇게 또한 찬양 집회로 드리기 때문에 제가 여덟 시까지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찬양 예배로 그렇게 드리면서 어, 그들이 찬양하는 것도 역시 예배임을 기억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한 대로 이제 본다고 한다면 레위 지파의 축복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레위 지파의 축복은 무슨 축복이냐? 분향하는 축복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분향이 뭘 그렇게 축복이냐 하는 것은 분향한다, 향은 기도를 의미했고 그 기도는 응답되니까 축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제 그 레위지파가 받은 복이 십 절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에 위에 드리리로다. 그래서 온전한 번제를 드리는 축복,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번제는 그때 당시에 이제 소를 잡던 양을 잡던 염소를 잡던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그래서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인데, 지금에 와서는 번제를 뭘로 적용할 거냐 하는 문제로 우리가 들어가면 이건 우리가 예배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레위지파의 복은 번제의 복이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배하는 복이에요. 그러면 예배가 뭐 그렇게 큰 복이냐 이렇게 생각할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예배는 큰 복이올시다. 왜 예배가 큰 복이냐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이십구 장 사십이 절 봉독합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아멘. 거기서 만나리라. 거기가 어디냐? 번제를 드리는 곳. 그러니까 번제를 드리는 곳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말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예배가 뭐냐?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다. 이렇게 이제 신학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라고 하는 건 하나님을 만나니까 얼마나 큰 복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복이다, 제사는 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번제를 드리는데 온전한 번제라고 말했어요. 온전한 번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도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과 제가 한 얼마, 얼마는 내 마음에 얼마는 예배자가 되고 내 마음에 얼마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다하여 전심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래서 온전히 예배는 온전하게 드려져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때 당시에 번제를 드리는데 소 한 마리를 드리면 소 한 마리에 이제 각을 떠서 내장은 다 불태우고, 그리고서 온전히 기름을 제거하고, 그리고서 모든 그 소 한 마리를 불태워 드린단 말이에요. 온전하게. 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배를 드릴 때에 온전히 일부분만 드리지 마시고 온전하게 드려야 된다는 거. 그럴 때 주님이 나와 만남을 이루어 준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온전히 나와 만나 주실 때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성경에 본다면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복받지 않고 돌아가는 사람은 예수님과 어떤 한판 겨루어 보려고 나왔던 사람 외에는 도움을 요청해서 주님 만난 사람은 다 복을 받고 갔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주님을 만나게 되면 어떤 은혜가 주어지냐면 주님을 만나게 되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니까 인격이 변화되어서 남의 걸 온전히 토색하던 사람이 자기의 것을 가져다가 사배나 갚아주시고 절반이나 뚝 떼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온전히 주님을 만나면 인격이 변화되고, 주님을 만난 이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신앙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인생 자체가 변화가 되고, 사마리아 여자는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그가 온전히 행복이라고 하는 걸 찾아 헤맸다가 남편 다섯과 함께 살고 지금은 여섯 번째 하고 살고 있을 그때에 주님을 만나니까 아하, 그것 자체가 인간에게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행복이 있구나. 이걸 깨달아서 예수를 쫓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을 만나면 이렇게 우리의 인생 자체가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이것은 창조적인 것이고 건설적인 것이고 이것은 우리에게 축복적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 저와 여러분이 주님 만나면 변화가 있고, 주님 만나면 또한 온전히 해결이 있어요. 지금까지 주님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주님 이것 해결해 주세요 하고 질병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질병이 해결받았고, 생활의 어떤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해서 해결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를 만나서, 예를 들면 야곱에게, 야곱이 하나님에게 자기에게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형님 좀 변화시켜 주세요 하고 문제를 주님 앞에 드렸더니 주님께서 그와 함께 만나서 브니엘 주님 앞에서 얼굴을 배웠고, 그래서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놀랍게도 형님의 변화가 일어났단 말이죠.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가지고 해결받지 않는 사람이 없고, 그 어떤 질병으로 말한다면 삼십팔 년 된 병자도 해결받았고, 그리고 온전히 십이 년 동안 자기의 하혈을 통해서 이제는 죽어가던 찰나에 있는 그 혈루증 여인도 역시 그도 역시 해결받았고, 평생도록 온전히 눈 감고 살았던 그 바디매오도 주님 만나니까 해결되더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 만나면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복이죠. 그러니까 예배가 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형식화 여러분이 드려진 예배가 되지 마시고 온전한 번제적 예배가 되란 말이에요. 번제적 예배. 내 자신을 온전히 드린다는 거예요. 헌금 이건 여러분의 일부 중에 내, 내 삶의 일부인데 헌금만 드리면 내가 온전한 번제가 되지 못하고 내 자신 자체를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온전한 번제가 되고 주님께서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고 내가 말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도 온전히 주님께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이 뭐냐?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만나는 믿음으로 확실하게 신앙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온전히 신앙에 애매모호하게 있으면 신앙하는 자체가 괴로운 거예요. 내가 신앙을 온전히 애매모호하게 하면 신앙 자체가 괴롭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 괴로움이 아니라 평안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그러려면 주님 만나보면 확실해지지요. 주님 만나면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도마가 온전히 의심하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야, 여기 만져봐라, 만져봐라. 그리고 너 믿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좀 되라. 만져보잔 말이에요. 주님을 만나보라는 거죠. 주님을 만날 만한, 만날 만한 예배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 예배가 뭐냐? 번제적 예배다.
내가 죽고 내가 각을 떠서 주님 앞에 불살라 드리는 거라. 그런 예배, 이것이 누가 드렸느냐? 이 레위지파가 드린 예배예요. 레위지파가 받은 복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비록 레위지파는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런 복을 받고 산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복은 뭐냐면 십 절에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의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아멘. 여기서 세 번째 복은 제가 어디서 찾았느냐면 이스라엘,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그랬어요. 그래서 가르치는 복이에요. 자, 가르침의 복. 이것이 뭔 복이냐 이렇게 이제 또 생각할지 모르지만 가르친다는 말은 앞선다는 말이에요. 가르친다는 말은 내가 앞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선생은 뭐예요? 먼저 낫다는 뜻이에요. 한문 그대로 풀이하면. 그러면 가르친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누가 가르쳤냐? 레위지파가 가르치는 거예요. 레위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앞서 있다는 거예요. 앞서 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활이나 신앙이나 뒤지는 자가 되지 마시고 앞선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선 자가 돼야 돼요. 이건 주님의 세계에 온전히 주님의 원리이고 주님의 요구예요. 너희가 앞선 자가 되라는 거죠. 본이 된다는 말도 앞섰다는 말이에요. 가르친다는 말도 앞서, 내가 모르면 어떻게 가르칩니까? 저 사람에게 온전히 가르치는데 그 가르침을 내가 먼저 알지 못했다면, 내가 먼저 앞서지 못했다면 가르칠 수 없는 거죠. 일 더하기 일은 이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먼저 알지 못했다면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지 모르는 내가 어떻게 그걸 가르치겠냔 말이에요. 주의 율법을 그러므로 말미암아 가르친다는 말은 주의 율법을 레위지파가 먼저 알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앞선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선 성도들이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며 저와 여러분에게 상급을 더하시는 은혜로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축복은 이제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로 한번 가볼까요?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레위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깃을 얻지 못했어요. 기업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레위지파에게는 땅의 분배는 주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레위지파는 좀 섭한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수아에 대해서 섭섭한 거예요. 왜 우리 지파만 빼놓고 당신들끼리 이 땅 나눠 먹냐 해서 섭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야, 너희들은 땅에 기업도 없고 땅에 분배도 없지만 너무 그렇게 슬퍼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내 복이 되고 내 기업이 되어주겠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내 기업인 거예요. 여러분, 온전히 이것이 레위지파의 복이에요. 이것이 레위지파의 기업인데, 저 복인데, 이 기업이 누구냐? 기업이 어떤 물질이 아니라, 기업이 어떤 회사가 아니라, 기업이 어떤 동서남북 어떤 땅이 아니라, 이 기업이 누구냐? 하나님이라. 그래서 주님이 뭐냐? 레위지파들아, 너희들은 내 일을 하고 있지 않냐? 전적으로 내 일을 하고 있으니 내가 너에게 지파, 어 뭐냐, 분깃이 되어주고 내가 너에게 기업이 되어주겠다. 실제적으로 보세요. 여기서 온전히 만약에 레위지파가 땅을 분배받아가지고 거기서 농사 짓겠다고 하면 언제 주의 일합니까? 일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너희들은 온전히 전적으로 나를 섬기는 자가 되어서, 전적으로 나를 섬기는 자가 되어서 이제 땅에 가서 농사 지으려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의 기업이 되어 주겠다. 그래서 뭡니까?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드리러 오면 갈비짝도 거기 아론 지파에게 주고, 아론 그 뭡니까? 제사장들에게 주고, 그리고 십일조를 띄어서 온전히 드리면 십일조에서 십일조는 그분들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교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목사님들도 계세요. 교회 들어오는 십일조를 모두가 다 십일조는 이제 담임 목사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는 십일조가 가장 큰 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있어 목사님이 이제 부목사도 드리고, 그 다음에 또한 관리집사도 드리고 운전사도 드리고 이러면서 다 그걸로 나눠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구제도 하는 거예요. 그 뭡니까? 이제 다른 데서 얻으러 오면 그걸로 또 구제도 하고. 자, 이래서 온전히 주님께서 너는 땅을 땅에 가서 일할 자가 아니라 내, 아, 내 집에서, 내 집에서, 내 성전에서 너희들은 전적으로 일하고 내 성전에서 일한 너희들은 성전에서 나온 걸 먹어라. 자, 땅을 분배로 온전히 받은 사람들은 땅에서 나온 걸 먹고, 자기 분배해 준 땅에서 나온 걸 먹고, 그리고 너는 내 집에서 일하는 자니 내 집에서 나온 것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상에 레위 지파가 굶어 죽었더라 하는 성경은 한마디도 없어요. 레위 지파가 굶어 죽었더라는 말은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온전히 항상 성전 창고에 가득하게 쌓이게 만들라는 거죠. 비워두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주의 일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기업되어 주셔서 보장할 줄로 믿습니다. 보장하시는 거예요. 자, 성도에게 세 가지 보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영생이 보장됐어요. 두 번째는 승리가 보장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합력하여 선이 보장됐어요. 그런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성도들, 그러면 레위지파도 이 세 가지 보장은 반드시 받는 거예요. 그런데 레위지파는 이후에 한 가지 더 보장이 돼 있어요. 그게 뭐냐? 의식주예요. 왜? 주의 일하니까. 주의 일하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더라. 보상해 주시더라. 보상해 주시더라. 예전에 제하고 학교를 같이 다녔던 동문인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 장로님이 이제 목사 안수 받아가지고 어, 목사가 되어서 이 지하실 교회를 하는데 그분이 많이 아프셔요. 그 무슨 뭔가 그 사람들을 새롭게 보면 막 떨어요. 떨어가지고 견딜 길 없이 떠는 그거예요. 제가 입에서 지금 뱅뱅 도는데 안 나와서 그래요. 그런 병으로서 온전히 있으니까 성도 한 명이 새신자가 오면 아주 그날은 막 사시나무 떨듯이 떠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좋은 건데, 근데 이제 월세로 하니까 월세로 하니까 거기에 이제 그런 분이 목회를 하니까 다리도 절어요. 그런 분이 목회를 하니까 실제적으로 모이지를 잘 않아요. 성도들이 잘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찾아가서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그럼 교회는 교회대로 선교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분은 돌아가셨어요. 자, 그분께서 온전히 그렇게 어려운데 사골세를 어떻게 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목사님, 매월 사골세는 잘도 돌아오던데 어떻게 준비해서 냅니까? 라고 이렇게 물으면 그분 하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사골세 드릴 날이 되면 걱정이 심하게 되는데 희한하게 교회당에 가면 봉투가 하나 와 있고 봉투가 하나 와 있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 목사님네 교회가 지금 사골세를 내야 될 그런 어려움 속에 피로 속에 있을 때에 저쪽 교회에서 기도하는 어떤 권사가 계셨는데, 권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자꾸 마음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다가 이름도 안 써놓고 그냥 강대상에 올려놓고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일하는 사람을 책임진 줄로 믿습니다. 보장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으니까 땅에서 난 것을 먹어야 마땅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 레위지파는 전적으로 땅의 일을 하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주의 일을 하니까 주의 성전에서 나온 것을 먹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장하시는데, 자, 영생도 성도와 함께 보장하시고, 승리도 성도와 함께 보장하시고, 합력하여 성도, 어, 선도 합, 어, 성도와 함께 보장하시고, 거기다가 위에 의식주 문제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신다. 주의 일하는 자에게 고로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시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을 반드시 계신 것을 믿어야 하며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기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말은 뭐냐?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과 제가 수고하고 힘드는 그것 다 보상할 줄로 믿습니다. 내 대에 못 받으면 후대가 받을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은 하늘나라 가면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일 시키는 법이 없다는 거죠. 일하는 대가를 반드시 주시는 거예요. 일하는 소에게 멍에를 씌우는 자가 있겠느냐? 일하는 소가 일하는 소가 멍에를 씌워서 먹지 못하도록 씌워놓은 자가 있겠느냐 말이에요. 이 입을 온전히 뭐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멍에를 씌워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걸 벗겨줘야 먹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일하는 소는 반드시 먹을 걸 주신다는 거죠. 처럼 하나님의 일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셔서 기업이 되어주시고 의식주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주님을 믿고, 지금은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일할 때는 괴로워요. 그렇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은혜 가운데 결과적으로 승리하시고 결과적으로 되게 하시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놀랍게도 성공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주 십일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자, 여기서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레위지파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돈벌이 하지 않는데도 풍족하게 하시고. 레위지파는 돈벌이 하지 않습니다. 곡식을 잘 되어서 팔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풍족하게 해달라는 풍족한 축복이에요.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에 일을 받으소서. 이 말은 뭐냐? 열납하여 주소서. 그가 하는 일에 열납하여 주소서. 열납된 건 성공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가 내가 은혜가 넘쳐서 내가 기쁨이 충만하면 예배를 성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셔야 성공하는 거예요. 열납해야 성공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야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아야 성공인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잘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뭐예요? 하는 일을 열납하여 주시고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가서 뭐라고 합니까? 그를 대적하여 시작. 그를 대적하여 일어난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무슨 복이냐면 적을 허리를 꺾어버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승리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승리의 복이란 말이죠. 레위지파를 대적하는 자를 허리를 꺾어버리소서. 레위지파를 대적하는 자를 그대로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그를 보장하여 주셔서 편히 되어 주셔서 허리를 꺾어서 그 이 레위지파를 건드리는 자가 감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레위지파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의 일하는 자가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사오니 우리 모두 함께 레위지파의 신앙으로 신앙하시다가 레위지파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